코인 사기 판별법. 이런 코인은 절대 투자하면 안 된다. 코인 시장이 커질수록 사기 수법도 정교해지고 있습니다. 아래 다섯 가지 코인 사기 판별법을 기억하세요. 일. 고수익 보장을 강조하는 코인은 사기다. 월 삼십 퍼센트 확정 수익, 백 퍼센트 안전 투자. 대처법 변동성이 큰 시장에서 수익을 보장하는 것은 불가능. 이. 운영진 정보가 없는 코인은 피해야 한다. 가명 사용, 공식 홈페이지에 개발진 정보 없음. 대처법 공식 백서와 홈페이지에서 개발진과 투자사 정보를 확인하세요. 삼. 오오 거래소의 상장 확정. 문구는 위험 신호. 이 코인은 업비트 바이낸스 상장 확정. 대처법 거래소 공식 발표 외의 정보는 믿지 마세요. 사. VIP 리딩방 추천 코인은 조심해야 한다. 브이아이피방 회원만 아는 내부 정보. 대처법 공식 정보 없이 추천하는 코인은 피하세요. 오. 출금이 어려운 코인은 위험하다. 네트워크 점검 중 출금 지연. 대처법 소액 출금이 정상적으로 가능한지 테스트하세요. 벨리프 법률사무소에서 도와드리겠습니다. 상담문의 공이 육사팔이 삼삼구이. 벨리프 법률사무소가 최적의 해결책을 찾아드립니다.